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대관 영광의 아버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2년 1월 3일 새해 첫 자동차 영상 보고를 드립니다. 잘 계셨는지요? <laughs> 차돌이 김영수 1월 1일 날 등산도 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더 뉴 그랜저 2500cc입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보시면 제원을 소개하겠습니다. 2019년 12월 주행거리가 15,000km 탔습니다. 완전 무사고 프리미엄 초이스고요. 휠이 18인치입니다. 그리고 빌트인 캡, 현대 스마트 센스 추가된 옵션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19년 12월 9일 등록이고요. 주행거리가 15,393km. 사고 부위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누유조차도 없고요. 이 차는 흰색보다도 진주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고급 세단입니다. 판매 가격은 3,490만원인데요. 차돌이 김영수가 약간의 애누리는 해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는 엔지니어답게 물론 외관도 중요하지만 엔진 미션 하체에 중점을 많이 두는 편입니다. 더 뉴 그랜저 보니까 베이지 시트, 브라운 시트를 쓰고 있고요. 약간 어두운 브라운입니다. 다운 시트.
한번 여기서 내가 이 차도 뒤에서도 나가고.
예, 이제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가 더 뉴 그랜저 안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면 실내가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떠한 액션도 없이 어떠한 조작도 없이 이 추운 한랭시에 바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시동 느낌하고 고객님께서 걸어보시는 시동 느낌하고 똑같게 느껴지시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한랭시 지금 1200rpm에서 바로 내려올 겁니다. 엔진 소리는 정말로 조용합니다. 후진 넣어보면 이렇게 이런 장치가 있어요.
드라이브, 파킹, 기계적인 파킹, 전자식 파킹도 있고요. 뒷바퀴 파킹 되고 해제되고. 지금 RPM 1000rpm인데 곧 있으면 원래 공회전 750rpm으로 내려올 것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반자율주행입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쓰고 있고요. 후측방 차선 유지 보조 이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런 건 당연히 추운 겨울에 냉방 시트, 난방 시트 다 있고요. 추운 겨울에는 이게 좀 있으니까 유리하더라고요. full auto 에어컨 쓰고 있습니다. 이 차는 스마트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제 RPM 바로 딱 내려가죠. 그래요. 제가 느끼는 이 승차감하고 손님께서 느끼는 승차감이 같을 수 있도록 늘 돕겠습니다. 그래요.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